역대급 황당한 이혼 사유. 진짜 충격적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함께 행운이 팡팡 쏟아집니다.
이혼의 이유는 사람마다 다르죠. 그런데 이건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이야기입니다. 1. 음란물 속 아내. 한 남성은 친구 집에서 우연히 본 영상에서 자신의 아내를 발견합니다. 몰카로 찍힌 영상이었고 이후 아내와의 관계는 완전히 깨져 결국 이혼했습니다. 2. 도둑 잡으러 온 경찰과 눈 맞은 아내. 신혼집에 도둑이 들었고 아내는 경찰에게 신고했죠. 그런데 그 경찰과 아내가 함께 도망가 버렸습니다. 결국 남편은 도둑이 아닌 아내를 찾아다녀야 했습니다. 3. 망치 빌리러 갔다가 옆집 남자와 이사 후 말수가 줄었던 아내. 알고 보니 망치 빌리러 간 옆집 남자와 눈이 맞았고 남편은 결국 현장을 직접 목격합니다. 4. 시댁 식구 전원 이혼 경력자. 결혼 후 남편의 외박이 잦아 이유를 알아보니 시아버지, 시어머니, 시형제 전부 이혼 경험자. 이건 가문의 전통이라며 결국 아내는 이혼을 결심합니다. 5. 개야 아니면 나야. 남편은 개를 싫어했지만 아내는 치와와를 끌어안고 잠을 잤습니다. 개와 나 둘 중에 하나 택해 라며 강경책을 썼죠. 아내의 대답은 당연히 개였죠. 믿기 힘든 사연들. 하지만 모두 실제 사례입니다. 이혼에도 사연이 있습니다.